광명 스피드홈에서 함께하는 K사이클 제사 회차 경륜 경주 선발 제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사 번 이승주 선수가 책임 선두로 초반 대열 이끌겠습니다. 뒤쪽에 일 번 신호삼, 이어서 삼 번 강성배, 뒤쪽으로 칠 번 김성근, 이어서 이 번 주광일, 오 번 박희준, 대열 마지막 육 번 김덕찬 선수가 삼 코너 지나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여전히 선두는 사 번 이승주 선수입니다. 대열 네 번째 있던 칠 번 김성근, 이어서 오 번 박희준 선수가 외선 빠져나와 탐색전 가세합니다. 대열 두 번째 겨냥하고 있는 칠 번 김성근, 칠 번 김성근 선수 유연한 전법으로 매 회차 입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현재 대열 두 번째 자리 잡았고 바깥쪽에 오 번 박희준 선수가 여전히 탐색전 펼치고 있습니다. 오 번 박희준 선수 이십구 기 신인 선수로 아직 입상권의 성적은 내지 못했습니다. 오늘은 어떤 전법으로 맞설지 대열 세 번째 자리 잡는 오 번 박희준 선수입니다. 뒤쪽으로 육 번 김덕찬, 육 번 김덕찬 선수가 자리 잡기 여의치가 않자 더욱 앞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육 번 김덕찬 선수 마크와 추입에 강점 있는 기록 최근 보이고 있습니다. 육 번 김덕찬 선수가 세 번째 자리 겨냥하고 있고 이 번 주광일 선수가 자리를 내어주지 않고 있습니다. 이 번 주광일 선수가 올해부터 선발 레이스에서 선전을 펼치고 있습니다. 선발 제삼 경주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났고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나면서 대열 외선에 있던 삼 번 강성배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사 번, 삼 번, 육 번, 칠 번, 이 번, 일 번, 오 번 선수의 한판 승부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. 대열 선두로 올라선 삼 번 강성배, 바깥쪽에서 기습 치고 올라가는 칠 번 김성근, 칠 번 김성근 선수가 속도 올려냈고 선두에 있던 삼 번 강성배 선수도 속도를 더욱 올려내고 있습니다. 칠 번 김성근, 삼 번 강성배, 칠 번 김성근 선수가 앞서며 선두 주도권 잡았습니다. 칠 번 김성근 뒤쪽으로 마크하며 따라가는 이 번 주광일, 이어서 바깥쪽에 일 번 신노삼, 안쪽으로 삼 번 강성배 선수입니다. 칠 번, 이 번 바깥쪽에서 빠르게 빠져나오고 있는 이 번 주광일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이 번 주광일, 일 번 신우삼, 이 번 일 번, 이 번 일 번 육 번. 마지막 접전 속에 이 번, 일 번, 육 번 선수가 결승선 통과했고 이 번 주광일 선수가 우승 거머쥐었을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광명 제삼 경주였습니다.